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쌤토익의 라수진 강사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VOCA 2주 마스터라는 여러분들 제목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토익 어휘 굉장히 어려우시죠? 자, 어떻게 공부하고 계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혹시 처음부터 끝까지 무작정 암기하고 계신가요? 자, 그런 여러분들의 고충을 들어드리고자 제가 준비한 2주 만에 여러분들요, 어휘 마스터하기 강의를 준비해봤습니다. 오프라인에서 학생들이 가장 극장한 라쌤토익의 단어장을 이제는 온라인에서 만나뵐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VOCA 2주 마스터 어떻게 구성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VOCA 2주 마스터는요, 2주 안에 끝낼 수 있도록 총 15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LC, RC, 그리고 파이널 테스트. 자, LC의 경우에는요, 파트 1에서 사진에서 우리가 자칫 틀릴 수 있는 문제를 갖다 오늘 정리해봤습니다. 일명 파트 1 여기서 다 나와 라는 제목이죠. 그리고 RC 경우에는요, 품사별 어휘라고 해서 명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등에서 많이 틀릴 수 있는 어휘, 그리고 나름대로 어휘는 잘하지만 고득점자들이 많이 틀릴 수 있는 바로 고득점 어휘 전략을 갖다가 소개해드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해석이 필요 없는 1초짜리 어휘, 그 다음에 한국말로 해석했다가 낭패 볼 수 있는 어휘, 그 다음에 시력이 안 좋아서 여러분들 틀릴 수 있는 어휘 등등 자칫 지루해질 수 있는 어휘를 테마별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여태까지 배웠던 문제를 갖다가 총 정리할 수 있는 파이널 테스트를요, 총 2강에 걸쳐서 준비해봤습니다. 자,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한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떤 학생들이요, 이 수업을 들으면 가장 좋을까라는 건데요. 일단 첫 번째로서 선생님, 저는 문법과 어휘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하죠? 라는 질문입니다. 사실요, 문법과 어휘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어휘 문제를 바탕으로 해서 문법을 푸는 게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말이죠. 어떤 특정 단어의 어떤 특징, 그 다음 뉘앙스의 차이에 따라서 문법을 물어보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번 강의는요, 바로 어휘랑 문법을 접목시켜서 즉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로 학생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 중에 하나가 선생님, 해석 없이 어휘 문제가 풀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물론 어휘 문제는요, 기본적으로 해석을 바탕으로 하셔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준비하는 게 뭐죠? 토익 시험입니다. 토익 시험에서 나오는 어휘 문제는요, 주로 일명 궁합 문제, collocation이라고 해서 궁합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강의를 들으시게 되면 토익 시험에 아주 빈출 나오는 그런 여러분들 궁합 문제를 갖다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그것만 외우시더라도 어휘 문제는 여러분들 고득점 맞을 수 있다 보시면 되겠죠. 자, 세 번째로요, 학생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휘를 어떻게, 얼마만큼 여러분들 암기를 해야 되냐 그런 문제입니다. 자, 사실은요, 우리가 어휘는 많이 알면 알수록 굉장히 좋겠죠. 하지만요, 우리가 시험에 나온 어휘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시험에 나온 어휘를 제가 매 강의마다 녹여봤으니까요, 우리 실전 문제, 엑기스 표현만 잘 기억하신다 하더라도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요, 게다가 라쌤토익의 단어장까지 제공하니까 혹시나 부족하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제가 준비한 단어장으로 공부하신다면 바로 어휘는 문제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VOCA 2주 마스터 강의가 다른 강의의 차별점은요, 바로 이겁니다. 바로 라쌤토익의 보이스 단어장을 제공한다는 얘기죠. 자, 그게 뭐냐? 총 3가지 버전의 단어장을 제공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우리가 본 강의를 듣고 나서 우리가 어휘를 총 복습하고 싶다. 즉, 영상을 보시면서 정리할 수 있는 단어장이고요. 두 번째는요, 언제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MP3 파일로 공부하는 단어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요, 이동 중이거나 다른 일을 하면서도 어휘를 공부할 수 있도록 우리 단어장을 제공한다는 얘기죠. 자, 세 번째는요, 시험 직전에 우리가 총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PDF 파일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프린트 하셔서 우리가 간편하게 들고 다니시면서 정리하시면 좋을 겁니다. 자, 이상으로 라쌤토익 보이스 단어장을 세 가지 버전을 여러분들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편리한 대로 여러분들요 골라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최단기 어휘 프로젝트, 토익 어휘 전격 대해부, 총 15강 2주면 토익 어휘 문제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요, 라쌤토익의 라수진 강사였습니다. 저는 본 강의 때 뵙겠습니다.